이게 만약에 지금 뭐 볼텍이나 세타에 왔으면은 10만원대도 넘볼 수 있는 그런 수치인데, 자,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안단테님이 갖고 오신 증어레 쿠라입니다. 자, 증어레 쿠라란 피해와 명중률이 같이 붙어있는 쿠라스트 쉴드의 재료를 말하고, 보통은 불사조를 만들어서 활용을 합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피해 64에 120 명중에 15방상에 11 내구. 증어레의 경우 득템 기준이 상당히 높은 편이죠. 뭐 이유는 모든 저항력에 비해 가지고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수치가 많이 높아야 되는데, 일단은 수치가 으뜸급으로 붙고 방상까지 붙으면은 올레지에 비해 가지고 가격은 월등히 비싸요. 기본적인 득템 기준은 피해는 63 이상, 명중률은 115 이상, 그리고 엘리트 재료여야지 됩니다. 그리고 으뜸 기준은 65피해 121 명중에 15방상 15 내구 엘리트 재료가 으뜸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가격대가 제일 높은 거는 볼텍, 다음 세타, 그 다음이 이제 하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현재의 쿠라는 피해 마이너스 1, 명중률 마이너스 1만 빠진, 그리고 방상도 으뜸으로 붙은 최상급 쿠라의 득템을 하셨어요. 아까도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뼈대 자체가 볼텍이나 세타에 비해 가지고 이 다른 류는 약간 선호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은 낮은 편입니다. 이게 만약에 지금 뭐 볼텍이나 세타에 왔으면은 10만원대도 넘볼 수 있는 그런 수치인데, 아쉽게 그 정도는 안 되고 한 5자리 선에서는 아마 거래가 될 거예요. 자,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우리 엘리두루님이 갖고 오신 두루 극댐 뚜껑입니다. 자, 두루 극댐 뚜껑이란 두루 2스킬의 회오리 바람 3스킬이 추가로 붙은 전용 뚜껑을 말하죠. 주로 이제 극딜을 뽑기 위해서 착용을 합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두루드 2스킬의 3 회오리 바람, 1 돌개바람, 2 회오리 바람, 3 마력, 99 생명력, 18, 18 냉기저항, 25 중독 감소, 2속해. 자, 극댐머리는 뭐 PVP 그리고 뭐 사냥 어디에도 활용이 가능해서 멀티플레이어급 뚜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극댐과 극피 세팅이 동시에 가능해서 가치가 상당히 높죠. 자, 극댐은 스킬 조합으로 극피는 피가 높을수록 좋고, 레어의 경우 최대 40피까지 붙을 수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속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최상급 루비 2개를 활용하면 최대 116피까지 뽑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최상급 루비를 2개를 받고 오셔가지고 99니까 76을 빼면은 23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추가 옵션으로 뭐 타격 회복, 중독 감소, 저항력 등이 추가로 붙을 수가 있는데 이미 지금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조합이 가장 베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득템 기준은 드루이드 2스킬의 3 회오리 바람, 생명력 또는 이속캐시 붙으면 되고, 으뜸 기준은 드루이드 2스킬의 3 회오리 바람, 40 생명력 이속캐시 붙으면은 으뜸 기준에 부합을 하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스킬이 회오리 바람이나 뭐 허리케인 같은 게 붙으면은 뭐 우주급으로 날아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보시는 거는 드루이드 2스킬의 3 회오리 바람 기반에 추가 생명력 그리고 방어력을 업해주는 회오리 갑옷, 그리고 중감의 저항력까지 붙은 득템으로 상당한 가치를 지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쌉 득템. 와, 3셋 남았어. 큰일났다. 엠랄 말 이스트 옴 261. 아, 261. 형 2센 남았는데 261 고수도. 이거 스톱이라고 하네요. 나눔하라고요? 오케이. 아우, 오우야. 네, 그러면은 제가 요렇게 할게요. 제가 오늘 요거 나눔을 하려고 크리스탈 소집을 갖고 있는데 사실 이게 1 오더짜리예요. 사실 1 오더 소집짜리를 나눔을 하면은 요거 사실 이제 약간 조금 우리 형들한테 예의가 아니잖아요. 요거 리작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리작. 제 거 한번 리작 해가지고 요거 나눔할게요. M, 랄, 말, 이스트, 오음. 2, 3, 1. 아이씨, 괜히 갈았다. 아, 이런 시부럴.